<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시월 삼십일 오전 열한 시 비트코인 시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오늘 아침에 먹은 노니가 자꾸 걸리네요. 자, 봅시다. 같이 해볼게요. 자, 일단은 네 시간 봉상으로 한번 볼까요? 아니다. 일봉상부터 봅시다. 자, 일봉상으로 보면은 이제 어제는, 어, 음봉 이후에 양봉, 그리고 양봉이 전, 뭐 전일에 몸통을 넘지 못했죠. 그러면서 아직까지 약세장이 계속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위치예요. 약세장이 계속되고 있고, 그 이후에 금일, 어, 아침에 열 시에 이제 캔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 그 캔들의 시작은 일단은 전일의 꼭대기 몸통이죠. 몸통 부분을 넘지 못하고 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매수세가 아직까지 없다. 어, 횡보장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음, 일단은 매수세가 없기 때문에 지금 위치가 <clears throat> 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 이평선상으로 이백 엠에이를 칠 엠에이가 뚫으려고 하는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가 나려고 하는 위치죠. 이런 위치에서는 일, 일반적으로는 강하게, 어, 미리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요. 미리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는데 오늘 아직 나오고 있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혹은 내일 새벽 전에 강하게 위로 쏴주는 그림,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그려주지 않는 이상은, 어, 아마도 여기서 이제 좀 그림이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야 될 위치가 조금은 됐어요. 네. <clears throat> 그렇게 보시는 게 좀 유리하겠다. 네, 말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보조지표상으로 봤을 때도 자, 보시면 알겠지만 내려가고 있죠. 네, 일단 다시금 모이고 내려가는 위치. 이게 횡보 조정을 하는 위치일 수 있는데 일단은 내려가는 위치로 가고 있고, stochastic 역시 단기 그림이 내려오고 있다. 요게 여기에 지지를 받고 올라가 줄 수 있느냐, 그러니까 요런 식이죠. 요런 식으로 V자를 그리면서 올라갈 수 있느냐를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위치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일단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역시 하방도 좀 주의를 해야 되는 라인이긴 해요. 일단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다시 상승장으로 바뀌긴, 해, 바뀌긴 했는데 상승 그림으로 계속 연결해가는 그런 위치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정말 빅 상승이냐 아니면 빅 하락이냐, 이거는 이제 지금부터 위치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장기적인 이평선, 장기적인 stochastic 선이 오십 이상으로 올라와 있을 때 여기 오십으로 올라와야 돼요. 이거는, 어, stochastic은 쓰시는 분들은 지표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 지표 설정에서 장기는 이십 십이, 십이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십, 십이, 십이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는 건데, 어, 요 설정한 라인이 오십을 넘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에요. 지금 위치에서 떨어지지 않고 이십을 넘겨주는 게 매우 이상적인 그림이고, 이 그림에서 이게 넘어졌을 때 얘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V자 반등으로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는, 셋 다 올라가는 그림을 그려주는 것이 상승에는 강-, 굉장히 중요한 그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이 아마도 중요한 그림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내일 오늘 내일, 어, 그림이 자-, 잠깐 움직이고 그 이후에, 어, BITCOIN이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 방향성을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뭐 먼저 봤어야 하는 건데 주봉도 잠깐 봐볼게요. 주봉상으로 봐보면 일단은 아직까지 조정이 계속되고 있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도 장기적인 주봉 장기 라인 볼게요. 주봉 장기 라인은 여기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계속적으로 아직까지도 내려오고 있어요. 올라가는 그림이 아니라 아직까지 변곡을 주지 않았다. 어, 그거, 그런 얘기는 뭐냐? 아직까지 조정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고, 단지 단기적으로 얘네들이 반등을 준 것이다. 왜냐면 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린 그림이란 말이에요. 강하게 내렸기 때문에 내려오는 그림에서 여기서부터죠. 네. 박스권으로 보면 박스권 꼭대기에서 아, 아, 하단까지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내린 거에 대한 반등이라고 볼 수 있는 그림이다 라고 하실 수, 할 수 있어요. 이제 근데 반등이 일단은 뭐 보시면 알겠지만 오십 퍼센트 넘었죠. 이걸로도 봐도 그냥 단순하게 stochastic 이렇게 보는 거는 약간 틀린 방법이긴 한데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식으로 넘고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찐 반등의 경우에 사람들이 이제 가즈아를 외치면서 여기로 올라가길 바라고 내려가면서 얘가 꺾이는 그림, 그리고 올라오는 그림을 그리면서 이 그림이 이뻐지기를 다들 <laughs> 바라는 거죠. 네. 근데 지금은 살짝 아직까지는 그 그림이 그리기에는 모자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주봉상으로는 이 정도만 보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네 시간을 봐봅시다. 또 다 지워져 버렸네. 네 시간 봉을 볼 건데, 네 시간 봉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내려오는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여기를 타고 올라갔다가 여기를 타고 올라갔었는데, 여기를 타고 올라가는 게 베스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타고 내려오고 있다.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일단은 수렴을 하고 있다. 이렇게 수렴을 하죠. 오늘 요즘에 좀 낙서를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깔끔하게 그려드려야겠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수렴을 시작했다. BITCOIN은 여기서 수렴을 시작했는데 대충 대략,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라인과 요 라인, 요 라인 연결했을 때 요 위치, 이 위치 중심으로 해서 수렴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수렴이, 어, 가능하면 빨리 끝나고 빨리 방향성을 나오는, 나오는 게 중요하긴 한데 이렇게도 볼 수 있네요. 오늘 위치가 그렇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수렴이라고 보면 오늘 위치에서 여기를 상방으로 뚫고 올라가 줄 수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여기를 뚫고 어디 갔어? 잠시만요. 이렇게 뚫고 올라가 줄 수 있는지 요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제 크게 봤을 때 이렇게 수렴하는 그림인데, 어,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 parallel 채널이거든요. 확장 채널로 보고 있는데 여기를 채널 구간으로, 이런 채널 구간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가더라도 음, 전에 말씀드렸던 라인, 저항 라인이죠. 여기가 저항 라인이었죠. 그때 여기 요, 이렇게 저항 라인 그려드렸었죠. 이쁘게, 이쁘게 다시 그릴까요? 이게 자꾸 지워져서 그리기가 애매하네요. 대, 대략 그릴게요. 대략 대략 이 정도 라인. 그때 고점 부분 여기 걸쳤구나. 걸쳤구나. 여기요. 네, 여기 부분은 이제 저항 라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또 한번 박스권을 그릴 수 있다. 대신에 상승 채널을 그려준다면 어, flag 패턴 가능성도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위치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flag 패턴은 아시죠? 다들? 지우느라고 오래 걸려. 자, 여기서 flag 패턴을 그린다 하면 어디 갔어? <clears throat> 이렇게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평행 채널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식의 flag 패턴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근데 flag 패턴은 기본적으로 이게 하락, 하락저, 이게 하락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 아래쪽으로 내려야 flag 패턴이 되는데 이거는 조금 irregular기 때문에 이런 그림을 어, 생각하는 건 조금 이르고, 이것보다는 가능하면 이 채널이 완성되고 뭐 상승 채널이 완성, 이 지금이시죠? 구천사백사십오 라인을 깨고 올라가 준다면 이렇게 뭐 채널 위로 올라 상승 채널로 다시 복귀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하락 채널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하락으로 내려오면서 하락 채널을 만들 수 있죠. 역으로 이렇게 하락 채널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하락 채널이 만들어질 수 있다. 요 지점도 조심을 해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상승 채널이 만들어지냐 하락 채널이 만들어지냐가 오늘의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십이평선이랑 칠 엠에이, 칠 엠에이랑 이십일 엠에이가 여기서 꺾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모였죠. 모여서 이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횡보하면서 반응을, 바, 방향성을 나타내 준다면 아마도 구천육백 대 라인이 중심이 될 거예요. 근데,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여기서 만약에 바로 내려가기 시작한다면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팔천육백 대, 팔천오백 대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어, 실제적으로 가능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일단은 이 하락 채널이라면 여기 채널 중단 부분, 여기가 일 차 라인이 될 테고 요 아래에 있는 칠천팔백 대 라인이 이 차 라인이 될 거기 때문에 팔천 초반이죠. 네, 이렇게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위치에서는 만약에 아래쪽에 물량을 걸어 놓으신다면 어, 팔천, 어디야? 팔천에서 여기 위에 라인을 보이죠? 팔천삼백, 이천사백 정도, 요 정도 라인에 어, 매수 대기 물량, 현물로 매수 대기 물량을 넣으시고, 그리고 좀 공격적인 위치로 여기 팔천육백 대 라인도 넣어 보실 수 있죠. 팔천육백 대, 그리고 아래쪽 어, 일단 네 시간 봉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기준으로 팔천사백을 기준으로 자리를 잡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오늘은 일단 방향성이 나올지 아니면 좀 더 횡보를 뺄지를 봐야 되는데, 일단 방향성이 안 나오고 횡보를 빼준다면 그게 더 좋을 수 있어요. 상승에는. 일단 그래서 일단 적어도 이 채널 위쪽까지는 한번 갔다가 내려오는 그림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림을 중요시하면서 봐야 한다. 일단은 오늘 위치에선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가는 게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보남이었습니다.